안녕하세요. 유누누TV입니다. 오늘은 그래비트렉스에 들어가서 여러가지 부품 이름을 설명해 드릴 건데요. 한번 앱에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일단 그래비트렉스 앱에 들어왔습니다. 일단 강의 영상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오늘은 일단 부품의 이름을 알아야겠죠? 이 자석대포는 가속을 해주는, 그래비트렉스에서 가속을 해주는 그런 장치이고, 이런 점프대는 공을 위로 올라가게 해주는 그런 장치입니다. 이 트램펄린은 공을 튕겨주는 그런 진짜 트램펄린 역할을 하는 부품이고요. 이 볼케이노라는 이 부품은 이쪽에 이 동그란 부분 보이시죠? 이 부분을 공이 들어가서 누르면 이 부품이 위로 튀어오른 부분이 위로 튀어오르면서 공들이 출발하게 됩니다. 그런 다음에 이 부품은요, 제가 직접 보여드릴 건데요. 이 부품을 먼저 보여드리자면, 먼저 판을 올려놓을게요. 그런 다음 플레이를 하면 이렇게 공이 위로 올라가는 부품입니다. 한마디로 트랙과 연결이 될 수 있게 해주죠. 일단 트랙을 설치해보면 이렇게 위로 올라가게 되는 그런 작동 방식입니다. 이렇게 잘 가는 걸 보이시죠? 그리고 이제 한번 다 삭제를 해보고 이런 부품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부품은요, 이름까진 잘 모릅니다. 하지만 이 부품은 공이 날아가게 해줍니다. 만약 여기를 설치를 해놓고 해보신다면 이렇게 공이 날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부품은 실제로는 고무줄 장력에 따라 파워가 다르지만 앱에서는 이 3칸 정도의 파워를 가지고 있는데 높이가 크면 못 올라갈 수 있으니 그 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 부품은 공을 판 위에 올려주는 그런 스쿠프라는 그런 부품입니다. 이 부품에 대해서는 저도 아직 잘 알지 못합니다. 그럼 다음 편에 이 부품의 특징을 알아보고 공개해 보겠습니다. 이 부품은 짚라인이라는 부품인데요. 짚라인은 시작과 끝이 따로 있습니다. 이렇게 짚라인이 연결되는 게 보이시죠? 그럼 한번 이렇게 높이를 맞춰준 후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. 이게 높이를 좀 더 낮춰야 되니까 이게 짚라인의 높이차는 3.5칸까지 되니까 그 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은 이렇게 되더라도 파워가 없어서 그런 거니까 파워가 있으면 될 수 있으니까 자석대포나 해머 같은 부품들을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해머란 부품이 이것입니다. 이건 자석대포와 같은 역할을 해주고요. 그리고 제가 참고해드릴 게 하나 있습니다. 바로 점프대의 진정한 사용법도 알아냈는데요. 점프대는 공이 올라갈 수도 있고 또 다르게 공이 그냥 직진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일단 공이 내려가면 도착할 목적지를 정해주고요. 마찬가지로 판도 추가해줘야 합니다. 판을 돌려도 됩니다. 그리고 이쪽쯤에 하면 좋겠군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높이는 조금은 낮춰야겠네요. 더 낮추겠습니다. 이렇게 아래로도 갑니다. 못 가는 부분이 좀 있군요. 그럼 가속을 해주면 되겠죠? 바로 이렇게 말입니다. 이러면 공이 모두 도착을 합니다. 그럼 제 모든 트랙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트랙은 아직 개발 중이긴 하지만 이렇게 됩니다.
이 트랙은 어떻게 된 거냐면요. 이게 다 도착을 합니다. 그냥 모여서 도착하는 건데요. 이 트랙은 알다시피 Big Volcano라는 트랙인데요. 공이 엄청 많습니다. 이렇게 말입니다. 플레이를 해보면 지금 공이 사라진 것도 보이시죠? 그 다음에 이 트랙은 알다시피 City Firework, 바로 도시 불꽃놀이라는 트랙인데요. 이름은 제가 지었고, 일단 이 트랙의 1인칭 시점을 다음 편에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트랙은 또 그냥 볼케이노인데요. 무늬가 지그재그로 갑니다. 그리고 또 보여줄 게 남아있는데요. 이 트랙도 무한으로 구슬이 굴러가는 그런 트랙입니다. 멈춰버렸네요. 이거는 더블 인피니티라는 트랙인데요. 알다시피 한 개의 공으로 가는 게 아니라 두 개의 공으로 무한으로 굴러가는 그런 트랙입니다. 이렇게 무한으로 굴러갑니다. 인피니티 브릿지라는 트랙은 무한 다리라는 말 그대로 무한으로 구슬이 굴러간 다리입니다.
이렇게 그래비트랙스4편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. 다음에 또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유누누TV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